네.
그래서 이거를 아무리 제가 세게 하더라도 보시면 공 뒤에서 스틱이 휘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네. 네.
네, 요거 한 번만 해볼게요. 자, 그래서 던지기 위해서는 여기서 전환을 할 때 어디까지만 전환을 해야 되냐면 어드레스까지만. 내 몸통이 아니고, 예, 하나, 끝, 끝, 이런 느낌 나야 돼.
아, 저 여기가. 음,
자, 아까 스틱을 했었잖아요.
네.
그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게 가야죠. 풀어줘야죠, 그때.
아, 여기 와서 이렇게 풀어주는.
그러니까 뭐 그 뒤에서, 그죠?
네.
다시 내가 백스윙 갔다가 전환을 여기까지만 했을 때 팔하고 클럽은 풀어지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김남기 프로입니다. 오늘은 저한테 이제 레슨 받으러 오셨어요. 갖고 처음 뵀지만 제가 원포인트 레슨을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구력하고 오늘 뭐 문제점 그거에 대해서만 좀 말씀을 해주세요.
아, 네. 저는 구력이 십 년이 조금 넘었는데 거리가 많이 줄어서 네.
거리가 많이 줄어서요. 근데 거리가 여성 아마추어 치고 굉장히 멀리 가세요. 근데 이제 목표는 아까 이백 미터 이상 보내고 싶으시다고.
네. 네. 그냥 좀 무난하게 쳐도 이백 미터.
네. 그리고 그죠?
대충 쳐도 이백 미터를 다시 찾고 싶어서 네.
아까 제가 잠깐 듣기로는 어릴 때 정말 선수들처럼 연습을 하신 적이 있으시다고. 그죠?
네.
그래서 확실히 어릴 때 배우셔가지고 정말 스윙이 좋은데 오늘 목표는 좀 이백 미터 이상, 이백 미터 이상 좀 드라이버를 치실 수 있게 그렇게 제가 좀 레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일단은 굉장히 훅이 좀 많이 나죠. 그리고 소-, 지금 탄도가 굉장히 좀 많이 낮게 가요.
네.
정면을 한번 봐주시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포인트는 이제 밀어치지 않는 방법이에요.
음, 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어쨌든 백스윙 가셨다가 계속해서 이렇게 클럽이 delay가 되는 거죠. 그래서 늦어버려요.
아, 네.
우리가 클럽이 몸 대비해서 상당히 늦게 떨어지게 되면은 그대로 치면 슬라이스가 나는데, 지금은 이제 내가 뒤에서 치면서 손목이 확 돌려버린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서 탄도도 좀 낮게.
그래서 이제 훅이 나시는 건데 탄도도 낮으신 거고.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포인트는 밀어치지 않게끔 어떻게 하면 내가 뒤에서 잘 던질 수 있는지, 클럽을 잘 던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아마추어 분들도 이렇게 연습을 좀 해보시면 좋은데, 지금 이제 문제점이세요. 어떻게 된다는 거냐면, 만약에 이제 클럽이라 생각하시고 백스윙 갔다가 아이언에서는 솔직히 훅이 조금 그렇게 많이 나진 않으실 거예요. 채가 길어질수록 많이 날 텐데, 백스윙 갔다가 예를 들면 이런 느낌이라는 거예요.
네.
이런 느낌이 뭐냐면 이게 채잖아요. 만약에 나는 계속해서 공 앞쪽까지 끌고 간다는 거예요.
네.
오히려 끌고 간다라는 게 이렇게 몸 동작도 끌고 가고 클럽도 계속해서 이렇게 delay가 걸린다는 거죠.
아, 네.
그래서 이런 스틱으로 했을 때 내가 공보다 앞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면 안 돼요. 이 스틱이 앞쪽으로 넘어간다라는 거는 계속해서 내가 잡고 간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내가 이 샤프트의 텐션을 어떻게 느끼셔야 되냐면, 자, 봐보세요. 공 뒤쪽에서 던질 거예요. 아마추어 분들이 해보시면 좋은데, 가서 저 보시면 공 뒤쪽에서 스틱이 휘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네.
근데 만약에 지금은 이런 느낌이라는 거.
네.
그래서 이거를 아무리 제가 세게 하더라도 보시면 공 뒤에서 스틱이 휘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네. 네.
네, 요거 한 번만 해볼게요. 자, 공 앞쪽으로 넘어가면 안 됩니다. 지금도 근데 제가 볼 때 확실히 여기를, 여기를 내가 이렇게 하죠. 그래서 백스윙 갔다가 상체가 오른쪽을 조금 더 기다려진 상태에서 내 몸의 앞쪽으로, 내 몸 앞으로 클럽을 풀어줘야 되는 거죠.
그런, 네. 아, 좀 뒤에서 좀 더 빨리 풀어주면서, 네네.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조심해야 될 거는, 자, 이거는 어떻게 한 거예요? 이거 아니죠.
엎어치,
위아래. 자, 위에서 아래가 아니고 내 몸의 앞쪽으로 던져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스틱이 어떤 방향으로 휘어져야 되냐면 공 쪽으로 휘어져야 돼요.
오,
공 쪽으로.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세요.
음,
백스윙 top에서 공 쪽으로 휘어져야 되는데 대부분 이걸 해보면, 자, 이건 어때요?
네. 위에서,
위에서 아래쪽으로 휘어져요.
네.
절대 이게 아니고 빨리 던져야 되는데 공 쪽으로 이 스틱이 휘어질 수 있게. 백스윙 top에서 몸통으로. 그렇죠. 근데 봐보세요. 지금 보시면 나가죠. 자꾸만 나가죠.
음, 네.
공 앞쪽까지. 공 뒤에서 해주셔야 되는데. 그렇죠. 잘하셨다. 네, 오케이. 오케이. 요런 느낌이 나셔야 돼요. 밀어치지 않기 위해서, 뒤에서 클럽을 던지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손목으로 하셨어요. 손목으로. 그죠?
네.
자, 단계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당연히 손이에요. 당연히 첫 번째는. 자, 두 번째는 몸통으로 하셔야 되고, 네. 세 번째는 거기다가 이제 하체까지 추가를 할 거예요. 몸통의 전환에 의해서 뒤에서 풀어준다 보시면 돼요. 요것만 좀. 근데 나는 어떻게 되냐면 다른 여러 가지 스윙은 좋지만 심하게 말하면 이런 느낌이라는 거. 계속 이렇게 끌고 가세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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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렇죠. 오, 무거워졌죠, 채.
오케이.
오,
자, 그래 지금까지 그래도 좀 똑바로 갔죠.
네, 탄도도 좀 뜨고
어, 탄도도 좀 많이 떴어요. 어우, 백구십팔. 네.
좀 더 늘리고 싶은데.
더 때릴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음. 자, 다시 한번 해보시면 백스윙 가서 몸통 회전 한 다음에 여기서 계속 이렇게, 그죠?
네.
끌고 가는 느낌이 아니라 이것 때문에 훅이 난다라는 거.
아,
상체가 오른쪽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 전환, 전환, 이렇게. 그럼 샤프트가 확 휘겠죠?
네.
네. 이렇게 이것도 밀어, 밀어갔어. 그죠? 음. 오케이. 와, 잘 쳤다.
오, 갈 것 같아.
될 것 같아요?
오, 너무 안 높네요.
오! 이백! <laughs> 자, 이백사.
이백사, 네.
자, 그래서 던지기 위해서는 여기서 전환을 할 때 어디까지만 전환을 해야 되냐면 어드레스까지만. 내 몸통이 아니고, 예, 하나, 끝, 끝.
아, 저 여기가.
이런 느낌 나야 돼.
음,
자, 아까 스틱을 했었잖아요.
네.
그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게 가야죠. 풀어져야죠, 그때.
아, 여기 와서 이렇게 풀어주는.
그러니까 뭐, 그 뒤에서, 그죠?
네.
다시 내가 백스윙 갔다가 전환을 여기까지만 했을 때 팔하고 클럽은 풀어지는 거예요. 풀어지는 건데 나는 어떻게 하고 있는 거냐면 이렇게 하고 있다.
어,
그것만 기억해 주세요.
네.
오케이. 와, 잘 쳤어요. 잘 쳤다. 오늘 친 것 중에서는 제일 좋았다.
제일 많이 떴어요. 오,
와, 와, 잘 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제가 이제 레슨 오늘 정리 좀 해드릴게요.
네.
정리해드리면은, 자, 그래서 우리가 하체랑 몸통을 회전시키고 쓰는 건 맞는데 계속해서 delay가 되고 있어서 훅이 났던 거거든요.
네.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도 어드레스 위치까지만, 여기까지만, 그죠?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도 공 뒤쪽에서 이게 휘어지는 느낌이 나셔야 돼요.
네.
공의 뒤쪽에서, 공의 앞쪽에 아니고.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명해 주시는 게 이제 좀 많이 이해도가 되게 쉬웠고, 그리고 좀 결과적으로도 이제 실제로 필드에 나가서도 네, 엄청 훅이 나고 탄도가 나고, 그러니까 저는 구 점 오 도를 쓰고 있는데 엄청 네, 탄도가 네, 너무 낮게 갔는데 어, 탄도도 마지막에 친 게 네, 너무 마음에 드는 탄도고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네. 훅이 나죠. 네. 낮게 가고. 아, 낮게 가요. 아, 높아졌고요. 음. 그래서 어쨌든 탄도가 나오려면은 우리가 중심이 오른쪽에서 쳐야 되잖아요.
네.
그게 되게 중요하고요.
네.
오른쪽에서 치는데 중요한 거는 회전하는 힘, 풀어지는 힘으로 쳐야 된다라는 거. 내가 훅이 나고 안 맞았던 거는 계속해서 끌고 다녔기 때문에 그 점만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